팀 있잖아요. 제 지금 혼자 있는데 제가 죽으면 바로 올라가서 위에서 없는 척 하겠습니다. 근데 이미 다 죽었네? 어? 뭐지? 아무튼 보안관은 지금 될 겁니다. 왜냐하면은 이유는 설명이 없어요. 자, 시작하는 순간. 지금 밖에 비가 쌀쌀 오는데 소리도 쌀쌀 옵니다. 슬래시로 팍! 한방 컷! 한방 컷 해주고요. 베이컨이 여기 있다는 걸 알려주는 신호를 보냅니다. 자, 기다리는 중. 올 것이 와야 되는데 올 것이 왜 안 와요? 올 것 빨리 와라. 올 것아 빨리 와. 왔다 왔다 왔다. 너는 지켜보는 너는 애 같아. 이게 진짜로 나야 나. 진짜로 나야 나. 자의 방이야 난관이야 낙하. 죄의 나도 겁쟁이 같아. 널 지켜보는 너는 애 같아. 이게 진짜로 나야 나. 진짜로 나야 나. 자, 일단 해줘. 뭐지? 뭐지? 방금 제가 뭘 본 건가요? 제가 일단 다른 곳으로 갈 수는 없으니 여기서 기다립시다. 여기서 슬래시 모드를 왕자 모드로 바꿔주고, 그 다음에 왕 여기네, 왕 여기네, 왕 여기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 오늘은 살인자 대 보안관을 해볼 거예요. 그럼 바로 시작! 자, 이제 저기서 방해꾼들을 죽이러 갈 시간이네. 방해꾼들 빨리 와. 자, 너부터 처리할 시간이다, 야. 너부터 처리해. 아, 얘는 왜 방해하는 거야? 어? 널 지켜보는 너는 애 같아. 쟤를 죽여줘. 아, 아깝네요. 아까운 대신 쟤를 해줄 거예요. 자, 시간이 얼마 없어요. 지금.